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떡상을 부르는 남자, 아, 떡상코인의 코인 대통령이에요. 자, 여러분들 요즘 또 이제 알트코인들이 어, 지랄 예인병을 떨면서 어, 굉장히 좀 안 좋은 상황이 좀 오고 있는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뭐 크게 하락을 하거나 그러진 않죠. 예. 그런데 이제 여러분들 또 이제 가장 관심사가 뭐예요? 바로 리플이란 얘기예요. 리플은 또 어떻게 볼 수 있느냐? 리플이 음, 어떻게 될까? 어, 굉장히 이제 조마조마하시죠. 어, 이제 유월까지 엑스래피드를 이용해서 국경 간 지불 회선을 중동과 북미로 확대를 시키겠다라는 이슈가 나와 있습니다. 리플 유월까지요. 어, 이제 사월 다 갔죠? 금방 옵니다. 자, 리플이 전 세계에서 자신의 입지를 늘리고 있어요. 리플의 상품이죠. 어, 엑스래피드를 국경을 초월한 지불을 위해서 엑스래피드를 확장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다라고 지금 나오죠. 현재 멕시코와 필리핀에서 주문형 demand 유통성이 제공되고 있고요. 지금까지 양국의 고객들은 매우 긍정적이라, 어, 매우 긍정적인 어, 의견을 내보이고 있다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다음 서비스를 제공할 지역을 조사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 아마도 조만간 발표를 하지 않을까, 예, 라는 이야기가 있어요. 일단 뭐 리플 관계자에 따르면 자신들이 제품, 뭐 마케팅, 그리고 뭐 엔지니어링 팀이 다음 지역을 선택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다. 예, 뭐 쓸데없는 얘기했죠. 어. 근데 뭐 당연하게도 엑스래피드의 장점은 효율적이고 빠른 속도를 제외하고도 매우 다양, 다양합니다. 어, 특히 이제 스위프트죠. 예, 지금 우리가 쓰고 있는 거, 국제 송금이나 뭐 이런 거 쓰고 있는 거 스위프트. 지불되는 많은 수수료와는 달리 거의 무료에 가깝죠. 예. 뭐 이것만으로도 뭐 엄청나게 큰 혜택이다, 어, 라는 거죠. 어쨌든 이 스위프트보다도 확실하게 낮은 그 수수료, 이것만으로도 쓸 이유는 충분하다는 거예요. 음, 충분하다. 그래서 지금 뭐 유월까지 중동과 북미 노선을 포함해서 최대 열 개의 결제 회선을 개설할 계획이라고 발표를 했는데, 우리나라에 언제 들어올지 굉장히 궁금하네요. 그죠? 예. 자, 그렇기 때문에 리플에 대해서도 여러분들 걱정할 필요가 없고, 앞으로 리플을 그냥 홀딩하셔도, 장기적인 관점에서 홀딩하셔도 충분하겠다 라고, 예, 말씀을 드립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하고요. 오늘 또 이제 밤 열두 시에 무료 온라인 공개 방송이 진행이 되죠. 음, 밑에 하단에, 어, 링크를, 관련 링크를 걸어두도록 하겠습니다. 꼭 들어오셔가지고 저랑 같이 이제, 어, 매매도 하시고 그러면 좋겠다, 예, 라고 말씀드릴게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고요. 저는 내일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